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믿음의 표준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표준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표준을 우리는 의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세상 임금이 마귀인데, 이 마귀를 심판하실 법을 정하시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를 보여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은 바로 예수가 육신을 입고 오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왜 영이신 하나님이 육신을 입으셨느냐? 왜 몸을 입고 오셨냐? 왜 그리스도로 오셨냐? 바로 피 흘리시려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죽는 법으로는 육체를 입고 오셨고, 사는 법으로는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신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사는 부활의 법을 정하시고 부활하셔서 마귀의 불의를 심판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몸에서, 그리스도의 몸에서 흘린 피로는 예수를 믿는 모든 자들의 죄를 속량하셨고, 예수 그리스도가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의가 드러났죠. 죄 없는 의가 드러난 겁니다. 그러므로 마귀의 불의가 드러나지요. 죄 없는 하나님의 의로 말미암아 마귀의 불의를 심판한 사건이 부활 사건이요. 부활하심으로 마귀를 심판하고, 마귀를 심판함과 동시에 예수의 피로는 마귀에게 매어 있던, 종살이하던 모든 자들을 죄에서 자유케 하셨다는 겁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세상의 믿음은 신용입니다. 사람의 믿음은 신념이고, 그런데 성경에서 하나님의 믿음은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은 믿음에 대한 오해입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믿음은 사람의 믿음이 아니고 신념이 아니라는 거죠. 이 세상의 믿음이 아닙니다. 신용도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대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믿음은 하나님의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믿음은 예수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를 찾으시는 거야. 예수의 믿음을 보시는 거야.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믿음의 표준은 예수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6장 33절에 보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랬습니다. 그의 나라는 천국이고 그의 의는 하나님의 표준이 되시는 예수입니다. 그러니까 천국을 구하라. 예수를 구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천국도 누구예요? 예수예요. 미국 그러면 누구예요? 미국 그러면 트럼프입니다. 대한민국 그러면 누구예요? 윤석열입니다. 지금 잠시 고통을 받고 있지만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윤석열입니다. 그러니까 천국을 구하라, 예수 구하라는 거예요. 그의 의를 구하라, 예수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성경에는 예수의 믿음이 가득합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믿음을 소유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믿음이 없이는 구원받을 수도 없고, 하나님의 믿음이 없이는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도 없고, 하나님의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귀신을 쫓을 수도 없고, 믿음이 없이는 병을 고칠 수도 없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마귀를 대적할 수도 없고, 믿음이 없이는 천사를 부릴 수도 없습니다. 믿음은 곧 하나님의 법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표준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표준이 하나님의 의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예수예요. 하나님은 예수를 보시고 예수를 찾으십니다. 예수를 원하시고 예수를 기대하십니다. 그래서 요한 1서 5장 12절에 보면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성경에서 믿음을 보시고 라는 말은 예수를 보시고입니다. 예수는 하나님의 표준입니다. 성경은 예수의 책입니다. 성경 어디를 펼쳐도 예수를 증거합니다. 구약은 오실 예수를 증거하고 신약은 오신 예수를 증거합니다. 성령은 다시 오시는 예수를 증거합니다. 신자는 예수의 사람입니다. 성도는 성령을 받은 사람입니다. 신자와 성도가 모두 예수를 증거하는 사람들입니다. 왜요? 예수가 하나님의 표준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어디를 펼쳐도 믿음의 표준을 말씀하고 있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믿음의 표준은 하나님의 믿음이요, 하나님의 믿음은 예수인 것입니다. 예수의 믿음을 가지면 내가 한 일을 저도 할 것이요, 이보다 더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아버지께로 가면 뭐가 온다? 성령이 오셔서 성령이 너와 함께 하시면 권능이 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하신 겁니다. 믿음의 표준 되시는 예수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